저는 오늘 마포구청에 와 있습니다. 마포구청에서 마포구 내에 있는 12개의 중학교에서 온대요. 1260명. 그리고 제가 오후 타임에 600명의 중학생들을 상대로 강의를 하게 됐습니다. 이번 주제가 과학이랑 환경이랑 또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담는 행사래요. 엄청나죠? 1260명이라니. 1000명이 모여있는 것도 구경하기 힘든데 커피만 후딱 담아가려고 하는데. 안녕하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혹시 될까요? 아니요, 여기 텀블러에 담아주세요. 에코팀 텀블러 귀엽죠? 일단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와, 사람 엄청 많아요. 큰일 났는데요? 너무 많은데 사람이? 어디로 가야 되지? 세상에. 무대 뒤쪽인데 첫 번째 강의는 끝났거든요.
주시고 뒤에 밀지 마세요.
지금 두 번째 200여 명의 학생들이 다시 들어오고 있어요.
계단이니까 밀지 마시고요.
200여 명이 나가고 다시 들어오고 막 아까 초반에 무슨 얘기를 했는지 기억도 안 나고
자, 앉으시면서 들으세요.
리모컨 안 돼가지고 막 <laughs> 안 넘어가고 막
우리 강연장은 음식물 섭취가 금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료라든지 기타 음식물들은 다들 밖에 보이지 않게 가방에 넣어주시면.
별별 일이 있습니다. 이제 또 다시 다음 강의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빨리 넘겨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컨텐츠로 환경을 지키는 에코팀의 박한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넥타이 메고 있는 이런 회사원이었었는데 유일한 취미가 하나 있었어요. 저는 백패킹을 다니는 사람이었습니다. 혹시 여기 에코가 메아리라는 뜻이 있습니다. 네, 롤의 에코가 아니에요. 그런 지구를 지키는 사람들의 메아리를 만들고 싶어서 이런 에코라는 뜻을 썼어요. 나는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저는 콘텐츠로 환경을 지키는 문화를 만드는 기업가가 될 계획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났습니다. 저는 이제 들어가서 편집도 해야 되지만 또 제가 촬영이 없어요. 미팅도 없고 미팅도 취소되고, 그래서 마지막에 술 먹으면서 끝나지 않을까. 찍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